일단은 판매량이 많은 제품을 찾아야 되겠죠? 찾았고요. 다양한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저는 셀링하니를 쓰고 이걸로 대략적인 판매량이나 매출액이나 검색량이나 경쟁 강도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. 공장 먼저 찾기 전에 네이버나 쿠팡, 아마존 같은 데서 유사 제품 판매 업체를 보면서 스터디를 좀 해요. 물건을 직접 사서 보면 더 좋고요. 업체들마다 제품의 특징을 표기를 잘 해놓고 있죠. 그리고 게시판이나 리뷰를 보면 제품 평도 볼 수 있고 불만사항 같은 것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 제품을 만들 때 이제 참고하시면 되거든요. 번역기나 GPT 사용해서 검색어를 찾으신 다음에 1688에 이제 제품을 검색을 해보세요. 한글 번역은 필수고요. 제품으로 조회를 할 수도 있고 공장으로 조회를 할 수도 있어요. 공장 규모나 직원 숫자 이런 것까지 확인은 됩니다. 슈퍼팩토리 같은 등급을 선택하면 보통 조금 더 규모 있는 업체가 검색되기도 해요. 이렇게 list up 한 다음에 샘플 시키거나 아니면 공장에 방문합니다.